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팔복 중 여섯 번째 복이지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 마음이 청결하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투명하고 정결하다고 하는 뜻이지요. 이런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돈이나 명예, 사람들의 평가에서 확인하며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철학자의 말을 빌리면 단독자가 단독자 앞에 단독자로서 서는 삶이라고도 말을 해요. 복잡한 말 같지만 마음이 청결한 사람, 즉 나를 창조하신 분 앞에서 정직하고 투명하게 사는 사람이 바로 청결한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가르치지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죽지 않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구약에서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했던 이 맥락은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그만큼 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부인하지 않지요. 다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자기의 일상에서 하나님이 동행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늘 정직하고 투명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투명하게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은 두 얼굴로 살지 않습니다. 교회와 가정, 직장에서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과 삶의 태도로 살아가죠. 누구에게는 한없이 순종적인데 또 누구에겐 갑질 대마왕처럼 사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사람은 청결한 사람과 거리가 멉니다. 교회에선 신실한 교인인데 사회에선 신뢰할 수 없는 인간으로 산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신앙인이라고 부르지 않죠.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는지요? 교회와 일상 두 얼굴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모든 곳에서 하나의 얼굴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니까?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정직하고 투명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섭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당신께 기도하오니 우리의 나른함과 짜증, 분노와 무력감, 혼돈의 늪에 있던 우리의 영혼을 건져주소서. 우리 모든 곳을 당신의 생명으로 다시 채우소서. 당신의 숨으로 우리를 채우사 우리 속 마른 뼈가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셔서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맑은 눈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